자, 현재 비트코인이 1억 3천만 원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엘프코인 같은 경우 어제 저랑 함께 타신 분들은 이미 40% 이상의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린 스택스코인 역시 3,000원대 한번 지지해주면 4,000원대 이상까지 날아갈 수 있으니까 다음 상승할 코인을 추천해라 하면 스택스코인이라든지 에이다코인 요렇게 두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시점에서 가장 돈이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 코인이 어떤 거냐라고 말씀드리면 바로 리플 코인과 바로 트럼프와 워렌 버핏이 투자하려고 하고 있는 요 알트코인 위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같은 불장에 여러분들 반드시 코인 투자하셔서 2배, 3배 돈 불리셔야 됩니다. 하루 만에 40% 이상, 7% 이상 이렇게 상승 나오는 코인 많고 제가 오늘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자로 바로 워렌 버핏이 500조가량의 투자를 확정 지으면서 폭등이 유력한 코인이 있죠. 이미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해당 코인에 대규모 정치 자금이 몰리면서 오늘도 20에서 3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워렌 버핏의 추가 투자 소식과 함께 오늘 새벽에 또 한 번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심지어 미국 거래소의 상장 승인까지 떨어지면서 트럼프 관련 후원 대선 코인이 현재 폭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상승 나왔고 오늘 새벽에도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엄청난 수급과 함께 상승이 나오지만 11월 대선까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두 달 전에 출시가 되었고 지금이야말로 가장 큰 상승이 임박한 코인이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11월 대선 관련 호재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인해서 300에서 500% 이상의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위에 들고 온 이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상관하지 않고 담당 직원 통해서 5분 이내에 11월 트럼프 대선 관련 호재로 200에서 많게는 500% 이상 폭등이 나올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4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대선 관련 폭등 코인이니까 코인으로 돈 한번 벌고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뭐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5분 이내에 담당 직원 통해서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저보고 힘내라, 화이팅 해라, 그리고 트럼프 관련 코인 알려달라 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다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오늘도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음 달쯤에 발매할 가상화폐 단타의 정석이라는 이제 전자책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 달엔 유료로 판매될 건데 판매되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먼저 배포해서 한번 반응을 체크해 보려고 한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올해 집중해야 될 코인이라든지 코인 단타로 이렇게 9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기법이 다 정리되어 있는 자료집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요 전자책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해주시고 감사라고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90% 이상씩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기법이 담겨있는 요 단타의 정석이라는 다음 달에 출시될 전자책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읽어보시고 도움 받으시면 여기저기 제 책 홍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요 책 선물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매매 기법 관심 있다, 코인으로 단타 한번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